네, 다음은 공을 아까 드롭성의 서브를 쳤지만 이 서브보다도 더 강력한 서브가 있겠죠. 점프를 해서 공을 치는 원핸드 드롭 서브와 투핸드 드롭 서브가 있습니다. 자, 원핸드 드롭 서브는 한 손으로 토스 후에 one step의 스파이크, 스텝을 밟아서 한 손으로 공을 치는 이런 서브입니다. 자, 박수. 야, 지금 나가 50이요. 내 나이에 지금 이거 보여주고 있는 것만 해도 훌륭한 거야. 자, 한 번 더. 내가 배상길이만큼 안 때리겠나? <laughs> 자, 이런 서브가 one hand 서브, one hand 드롭 서브고요. 투핸드 드롭 서브는 두 손으로 점프 float 서브를 때리는 흉내를 내며 모션을 내면서 공을 감아 때리는 겁니다. 여기서 올라와서 그대로 밀어치면 점프 float 서브 되겠죠. 이거는 점프 float 서브. 이 상태에서 드롭으로 감아 때립니다. 제가 몸이 많이 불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해를 바랍니다. 어떻게 한다라는 것 정도만 충분히 이해를 하시면 여러분들 스스로 터득하실 수 있을 겁니다. Two hand는 그대로 똑같이 올라가서 공을 감아서 때립니다. 인! 모서리, 모서리. 자, 이런 서브들이 여러 종류의 서브들이 있으니 여러분들은 많은 노력을 통해서 터득하시기 바랍니다.